2021 타경 57294 화성시 장안면 사곡리 491-6의 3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근 별빛마을 단지 내 매물이 심심치 않게 경매에 나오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 건은 변경으로 보류 중입니다. 이번에도 총 면적에 비해 도로 지분을 많이 포함하고 있네요. 결론만 말씀드려 제가 생각하는 적정 입찰가는 개인적인 판단이니 참고만 하시고 2억 1천에서 2억 2천만 원입니다. 사람마다 저마다의 입장과 생각 및 판단이 있습니다. 인근 중개사로서 하나의 의견일 뿐이니 즐겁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